뷰티룩입니다. 고객 시술 등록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고객 시술 등록을 클릭하여 이름, 전화번호를 입력 후 이름을 이 초 동안 누르고 있으면 시술 등록할 수 있습니다. 사진 등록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미지를 클릭하여 핸드폰에 저장된 이미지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사진 등록은 고객님의 시술 내역을 확인할 때 그동안 어떤 아트를 했는지 한눈에 볼 수 있고 고객님께서 과거에 한 디자인을 고객 시술 검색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고객관리 차원에서 사진 등록은 추천합니다. 첫 번째, 시술자 입력. 두 번째, 시술 내역 입력. 세 번째, 예상가격 입력. 네 번째, 할인율 입력. 할인이 없을 경우 빈칸. 다섯 번째, 결제 종류, 현금, 카드, 회원권 선택. 마지막으로 결제 준비를 클릭하고 최종 가격 확인 후 저장을 하면 시술 등록이 됩니다. 결제 종류 주의 사항은 디자이너 입장하신 분들은 회원권 차감 기능이 비활성화이고 매장으로 입장하신 분들은 회원권 차감 기능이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회원권 잔액이 부족할 경우 추가 회원권 충전 또는 남은 금액 차감 후 나머지 금액을 다시 결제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고객 시술 등록 방법을 설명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